어, 애비. 박서윤, 그만해. 내놔. 같이 가지고 놀아야지. 동생, 동생한테도 줘봐봐. 동생한테도 줘봐봐. <laughs> 다 친하게 지내자, 알았지? 동생 예쁘다 해줘. 동생 뽀뽀. 언니 예쁘다. 어이구 잘하네. 그래, 친하게 지내야지. 동생 뽀뽀. 언니 뽀뽀해줘, 빨리. 뽀뽀. 옳지, 잘해. <laughs> 귀여워.
티비가 나오네. 우리 아이가 깨워가지고 티비가 나오.
서연아, 저기서 가서 기다리자. 응? 우와, 신기해. <laughs> 들어가고 싶어? 우리 치료실.
여기 책상에 가서 하자. 자, 여기 잡고 저기 책상. 선이 어디 갔지? 선이 어디 갔지? 슈.
응? 어. 이십팔만 원. 만 팔천구백오십 원 더하기. 와, 사십사, 칠백. 저희 애들 십일월 언어치료 다닌 비용이에요. 칠십구만 오천육백오십 원. 이제 여기에서 보험 서류를 넣으면, 어, 팔십 퍼센트가 나옵니다. 그럼 저희는 이십 퍼센트만 자부담을 하면 되는 거예요. 사, 삼, 십이, 열여섯 번.
사만 팔천.
요새 빨래를 거의 매일 하거든요. 이 쌓인 거 보세요, 빨래가. 그리고 세탁기에 이렇게 그냥 저희는 생활공자 거 이렇게 쓰는데 항상 세탁기 위에 이렇게 좀 지저분하게 <laughs> 올려두고 하는데, 이거는 제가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더 하이라인 세탁세제예요. 한 팩에 스물여덟 캡슐이 들어있어요. 너무 편한 게 세제랑 섬유유연제가 이거 하나로 끝이고요. 얼룩 제거에 특화된 일곱 가지 다른 효소 조합이 세척력이 정말 정말 좋습니다. 물에 되게 잘 녹는 수용성 비닐인데 이렇게 눌러도 잘 안 터집니다. 네, 더 하이라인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에 잘 녹는 수용성 비닐이고 어, 안에 액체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얼마나 잘 녹는지 한번 볼까요? 얼마나 잘 녹는지 제가 궁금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요.
얼마나 녹는데 걸리... 어? 벌써 녹기 시작하는데?
어, 그냥 바로 거의 십 초 만에, 우와, 신기하다.
아, 오, 진짜 빨리 녹네. 와.
진짜 빨리 녹아요. 이렇게 넣은 지 한 오십 초 만에 이렇게 비닐이 녹아요. 이미 세제는 다 퍼졌고 비닐이 이렇게 녹는구나. 신기하다. 일 분 안에 다 녹았어요. 육 킬로그램 세탁 용량당 한 캡슐인데 세탁기가 이십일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이 한 캡슐로 빨래가 다 될 거예요. 슉! 빨래가 다 됐네요. 오, 향기. 오, 향기가 나네. 시험을 해볼게요. <laughs> 이거 잘 안 입는 티라서 상관없어요. 빨래가 다 됐어요. 한번 볼까요? 다 지워졌는지? 오, 오, 대박. 음? 대박. 와우. 헉! 세척력 좋네요. <laughs> 대박.
세탁 후에 건조기 쓸 때 넣는 드라이시트인데 이걸로 향도 더 가미될 수 있고 섬유 보호랑 정전기 방지까지 가능해요.
한 장이면 향이 진짜 진해요. 약간 후르츠 향? 그래서 한 장이면 될 거예요. 이게 빨래 용량이 엄청 많은 게 아니라서. 음, 잔향이 딱 나네요. 향이 좋다.
제가 직접 써보고 너무너무 괜찮아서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와, 진짜 같네.
음, 어다.
<laughs> 우와.
여기요, 오빠.
오, 기린이지? 오늘 이 방에 침대 프레임을 이제 아예 처분하기로 했거든요. 쓰려고 했는데 그냥 방이 넓은 게 아니고 이 애기 방이 완전히 잡동사니 <laughs> 물건을 정리하는 방이 돼버려서 오늘 이걸 싹 다 치우고 침대 프레임 빼고 이제 거실 육아는 끝내려고 해요.
깜짝이야. 아, 이렇게 작았는데. 이렇게 작았는데. <laughs> 아, 태어났을 때 찍은 사진. 아. 아예 그냥 이불만 두는 걸로 이렇게 바꿨어요. 그냥 <laughs> 진짜 깔끔하게 그냥 잠만 자고, 베란다는 정리 조금 더 해야 되고, 그냥 저기 애들 장난감 조금 놔주고, 방은 정말 잠만 자게끔. 거실 육아를 끝냈습니다. <laughs> 이제 거실에서 안 자고요. 애들은 무조건 이제 방에서, 어, 방에서 잘 거고, 단점이 여기가 추워요. 아무래도 베란다라서. 그래서 오늘 여기 전기 그 전자파 안 통하는 거 매트 샀거든요. 그거 좀 깔아주려고요. 너무 추우니까. 그래서 이걸로 샀어요. 베란다는 다 좋은데 너무 추워가지고 애들이 노는데 짠하더라고요. <laughs> 아니 나중에 밥 먹어야 되는데 간식으로 이렇게 김을 먹네? <laughs> 황해 하정우냐고. <laughs> 많아 하연아, 한 장씩 먹어. 먹어. 아이고 세상에. 하정우야? 맛있어?
뭐예요?
<laughs> 엄마가 소고기 많이 넣었어 일부러.
이거, 이거, 이거예요?
이거 이거예요? 이거예요? 밥이?
이거예요?
앉아서 먹어.
예.
어이구 잘 먹네. 아, 어, 어. 맛있어? 노현이 하원하고 저 가방 메고 책 읽고 있노? <laughs> 서연아, 가방 왜 자꾸 메고 있어? 아빠는 저녁에 올 거야.
아니야.
<laughs> 안녕. 아, 여기에 넣어주자. 여기에 넣을까? 다 드세요. 붕어빵 닫아주세요. <laughs> 아, 진짜 훨씬 따뜻하다. 까니까.
<laughs> 이거 그림자 극장. <laughs> 우와, 아니 좋아. <laughs> 아빠가 해주는 그림자 극. <laughs> 오, 늑대, 늑대. 늑대, 늑대, 늑대. <laughs>